대장님, 9월달 휴가 계획입니다.
그 9월달에 추석 명절도 있는데 9월 25일부터 9월 28일까지 간부들 휴가가 너무 많은 거 아니야?
9월 25일부터 28일까지는 대한민국 최고의 방위산업전 DX코리아 방산전시회가 열리는 기간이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아니, 그 2년에 한 번 열린다는 대한민국 최고의 방위산업전 그 DX 코리아 말하는 거야?
방산기업을 위한 비즈니스 축제, 대한민국 무기 수출의 핵심이 되는 DX코리아가 국내 최고 전시시설인 일산 킨텍스에서 열립니다.
벌써 10년 동안 성공적으로 개최하고 장래 아시아를 넘어 글로벌 전시회로 브랜드 가치가 높은 그 DX 코리아가 또다시 열리는구만. 그러면 이번에 우리 장병들 중에 그 몇몇 인원들은 파견 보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닙니다. 이번 행사는 국방부, 방사청, 그리고 국군 장병을 최고의 VIP로 모시는 행사로 통역병이나 운전병 등 군에 일체 부담을 주지 않는 외부 민간 인력을 활용합니다.
좋아, 아주 좋아. 대한민국 최고의 방위산업 전시회 DX 코리아 9월 25일부터 28일까지 개막합니다. 다가올 미래의 무기체계와 변화하는 국군의 모습을 볼 수 있는 기회, DX코리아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국내 방산기업들의 많은 참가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보안앱 때문에 미쳐버리겠다. 자, 다름이 아니라 휴대폰 보안앱 때문에 속이 천불이 나서 이렇게 메일을 보냅니다. 보안앱을 실행하는 난 후에는 하루 종일 핸드폰에서 <laughs> 마이크를 사용할 수 없다라는 안내 메시지가 떠서 불편해 죽겠습니다. 녹음을 하는 것도 아니고 마이크를 쓰고 있지도 않은데 사진처럼 하루 종일 마이크를 사용할 수 없습니다라고 안내 메시지가 뜹니다. 그래서 보안에 관련해서 고객센터 전화하니까 휴대폰 설정에서 모든 다른 앱들의 마이크 허용을 전부 끄래. 그러면 퇴근 후에 보안앱을 해지하고 그 사용하려면 마이크를 다시 또 허용으로 바꿔놔야 되고 환장할 일인 거죠. 그러니까 매번 마이크 허용, 마이크 끔 이걸 매번 해야 되냐? 고객센터에 물어보니까 어쩔 수 없다. 이 맵이 최초에 도입될 시 국방부에서 사업 설명을 했는데 그 당시 제 업무가 보안 업무여서 참석을 했다. 이때 여러 애로사항을 말했는데 그 중에 한 가지가 휴대폰 백그라운드 건들지 마라 였다. 그런데 결국엔 백그라운드를 건들게끔 만들어서 웹 실행 중에는 삭제도 안 되고 초기화도 안 되고 휴대폰 기능에서 보안 앱이 우선시되도록 통제해버렸다. 또 설치 시 보안 코드를 입력하는데 간부가 입력하는 보안 코드랑 병사가 입력하는 코드가 달라서 간부는 녹음, 녹화, 촬영, 와이파이, 레터링, 테더링, USB 모든 기능을 차단하고 병사는 녹음이나 일부 기능만 차단하는 것도 웃기다. 자, 이거 추진하고 높은 장군 달고 그러는 사람 있으면 정말 나쁜 사람인 것 같다. 비콘 해제 방식이 아닌 위치 정보로 해제하는 방식으로 적용한다고 했을 때 그럼 위치가 서버에 저장되는 것 아니냐, 휴대폰 위치 추적이 되는 건 아니냐라고 말이 나왔는데 절대로 위치 정보를 수집하지 않는다고 업체에서 말했다. 근데 또 알바 아니죠. 또 모르죠. 다 저장할 수도 있는 거죠. 아무튼 뭐 환장할 일이다. 점심시간에 외부로 영어 speaking 공부를 하려고 잠깐 해도 핸드폰이 자꾸 마이크를 사용할 수 없다고 하니까 환장하겠다라는 내용 말한 건데 이분은 이제 군무원이십니다. 이렇게 나오는 거죠.
Speaking 연습하려고 때만 보안 정책에 따라 마이크를 사용할 수 없다. 아, 씨발 이거 해야 되는데, speaking 연습하려고 이제 어플을 만들었는데 마이크를 못 쓰는 거죠. 보안 정책에 따라 마이크를 사용할 수 없습니다. 심지어 인스타를 하는데 자꾸 뜹니다. 보안 정책에 따라 마이크를 사용할 수 없습니다. 마이크 안 쓰는데? 이거 뭐 눌러도 보안 정책에 따라 마이크를 사용할 수 없습니다. 환장하겠다 이거야. 거의 스팸이다, 스팸. 봐봐, 여러분들 틈틈이 이게 올라온다고 생각해봐요. 광고 나와, 유튜브 광고도 아니고 뭐만 하려고 그러면 마이크를 사용할 수 없다고 뜨니까 환장해 버리겠다. 진짜 미치겠다, 이 보안앱 때문에. 진짜 환장하죠. 여러분들 핸드폰 쓰는데 틈만 나는데 광고가 올라온다 생각해보세요. 아무 관련 없는 광고가 올라온다 생각해. 환장할 일이지. 진짜 마이크도 안 되고 환장할 일입니다. 자, 또 재미있는 건 국방 모바일을 실행해야 되는 사람들은 안 하고 비밀이 없는 사람들이 더 많이 한다. 실제 우리 부대 같은 경우에는 비밀 취급인가 이상급에 해당하는 비압소 출입이 되는 대대장, 운영과장, 지원통제과장, 각 중대장들은 실행하지 않는 사람들인데 그 지위에 있지 않은 사람들은 왜 실행해야 되느냐. 진짜로 비밀을 관리하고 진짜 보안에 중요한 것을 담당하는 사람들은 보안 앱을 안 키는데 아무런 관련 없는 우리 쩌리 하사들은 왜 키는지 모르겠다. 기밀 문서는 지들이 빼돌려 놓고 왜 수습은 아래 것들이 하느냐. 자, 국방부에서 해킹당해가지고 507 유출된 적이 한 번 있고요. 그리고 정보사 블랙요원 명단 유출은 또 좀 높은 급의 군무원이 했고요. 그 다음에 현역 대위가 또 이렇게 사진 찍어서 보냈는데 실제로 해야 될 사람들은 안 하고 엉뚱한 이 쩌리들만, 아무런 관련 없는 이 쩌리들, 랩 낮은 우리 구급, 그 다음에 하사 뭐 이런 사람들한테만 통제를 하니까 이것은 보안을 유지하는 것이 아니라 캡틴 김상호에게 제보하는 것을 막기 위함이다. 하지만 우리 캡틴 김상호에게 제보하는 이들은 보통이 아니다. 다 한다 이거야. 간부들도 이제 투폰을 쓰죠. 자체 보안이 튼튼 어플로 통제가 하는 아이폰을 통제하겠다. 아이폰은 아시겠지만 보이스피싱도 잘 안 통하고 그래서 저는 아이폰만 씁니다. 대신 아이폰 녹음하기도 힘들긴 하죠. 자, 현역 간부입니다. 지금 아이폰 제한하고 있습니다. 조만간 공문이 내려오고 있습니다. 짜증나 죽겠습니다. 돈도 없는데 막무가내로 줄 것도 아니면서 바꾸라고 하는 건 너무 무책임한 것 같습니다. 꼭 다뤄주세요. 또 해군 부대에서 아이폰이 부대 반입이 안 된다고 합니다. 갤럭시를 바꾸라고 하는데 이거 사비로 해야 되는데 한두 푼도 아니고 자기 계급도 낮은 막 하사 중사인데 이게 말이 되냐. 상호 형님 환장하겠다. 상호 형님 덕분에 군생활 하고 있다. 감사합니다. 우리 해군 여러분들. 해군들은 지금 이제 아이폰 통제한다고 합니다. 아니, 아이폰 통제하는 거 오케이. 미군들은 아이폰 써 안 써? 아이폰 막는 이유가 뭐야 도대체? 아이폰 막는 이유가 뭐냐고. 다 패버리는 거죠. 그럼 아이폰 쓰지 말래. 그럼 갤럭시만 써야 되는 거야? 갤럭시 사줄 거야? 아니면 최소한 군인들한테 핸드폰 프로모션이라도 하든가, 아니면 업무용 폰 만드는 거 통신비라도 프로모션을 해주든가. 아니, 그런 것도 아니고 씨, 참 답답합니다. 자, 그런데 이 와중에 국방부에서는 어떻게 하고 있느냐 봅시다. 내로남불. 안녕하세요. 국방부에서 근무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제가 팩트체크 했고요. 국방부의 내로남불입니다. 최근 정보사 보안 유출 관련 시끄럽습니다. 단순히 이건 비밀을 유출한 것 이상으로 국익에 큰 타격을 줄 수 있는 어마어마한 사건인데요. 자, 국방부 합참은 과연 보안을 개선하려는 의지가 있는가? 국방부 출입 절차 굉장히 부실합니다. 특히 대통령실, 국방부 현역 포함 표찰만 들고 들어가도 통과될 정도입니다. 그냥 표찰 보여주면 네, 들어가는 거고요. 정보사에서 정보를 외부로 반출했다고 하면 적어도 검문 검색을 강화하거나 서류철, 가방 등 외부에 유출되는 비밀이 없는지 봐야 되는 거 아닌가요? 출입하는 민간인들 나름 빡세게 검문하면서 말이죠. 현역들은 확인 안 한다 이거죠. 요번에 정보사 유출 누가 했습니까? 현역 군무원이 했는데 국방부에선 대충 한다 이겁니다. 차라리 보안 어플 같은 거 이상한 짓 하지 말고 저런 거 제대로 신경 써서 좋겠다. 괜히 이런 거 얘기했다가 현역 직원들 강제로 수색할까봐 좀 걱정이 되긴 하는데 상당히 국방부가 좀 높은 정보를 다루는에도 불구하고 되게 허술하다. 그리고 육군에서는 아이폰 못 쓰게 한다고 하는데 국방부에서는 아이폰 써서 그런지 못 쓰게 하는 건 없다. 국방부 본관 등 일부 건물에 아이폰이 반입이 금지된 곳이 있긴 한데 주둔지에서는 가지고 다닐 수 있다. 육군은 통제하고 국방부는 허용하고 같은 부서가 맞는지 온도 차이가 심하다. 자, 그리고 오물풍선 도발기간 음주 관련해서 얼마 전에 땡 사단장님께서 오물풍선 기간 동안 음주 회식 후 상황 대응을 제대로 못해서 보직해임된 사건이 있었다. 개인적으로 보직해임은 그렇다 쳐도 분명 부적절한 행위는 맞다. 대대장이나 여단장들 실무자들은 휴가도 제대로 못 가고 상황 대응했을 텐데 사단장이 그런 건 잘못했다 이거죠. 근데 그 당시에 국방부 합참에서 오물풍선 대응, 대북 확성기 사용 등등 하는 중에 여기 용산에는 이태원에는 많은 군인들이 음주 회식을 하고 있었다. 얼굴만 봐도 알만한 땡 본부장님, 부장님, 땡땡 기획관 내지 과장들이 오물풍선 날라온다고 야전부대든 다 출퇴근 못하게 하고 막 집합하고 있었는데 국방부에서는 이태원에서 경리단길에서 시원하게 한잔하고 있었던 거죠. 음주회식 하면서 장군, 영관장군 할 것 없이 뭐 할 수 있죠. 육군은 전선에 있다는 이유로 저렇게 대우하고 용산은 후방이니까 알바노하고 참 안타까웠다. 그리고 용산이나 대통령실에도 오물풍선이 떨어졌는데 제대로 전파도 안 하고 용산 용리단길에서 많은 현역들이 음주하고 있었다 그때. 아, 심각하네요 이거는. 대통령실 오물풍선이 떨어졌는데도 전파도 안 되고 많은 군인들이 용리단길에서 한 잔 걸치고 있었다는 거죠. 대단하죠. 나름 육군에서 오래 근무했던 저로서는 육군을 욕했는데 여기는 국방부는 배로 욕을 먹어야 마땅하다. 자, 근무 태반 여기 대통령실, 국방부, 경찰 101단, 55 경비단, 경호실 많은 사람들이 뭐 근무를 하고 있다. 문제는 주간에는 보는 눈이 많아서인지 성실하게 근무하는 것 같지만 야간에는 작정하면 노는 건지 모르겠다. 야전에서 근무관에 위병소 근무나 초소 근무자 뻘짓하면 과감하게 징계 때리면서 여기는 그러지 않는다. 야전과 도시의 분위기가 다른 거나 싶다. 특히나 VIP가 집무하는 곳인데도 그렇다. 물론 제가 단면만 보고 그럴 수 있는데 뭐 아무튼 안보 안보 하면서 이런 모습 바람직하지 않은 것 같다. 국방부가 문제가 있네. 국방부에 오물풍선 떨어졌는데 그때 술 먹고 있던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내가 이거 되게 좀 신뢰할 만한 제보자거든. 그 국회 업무, 국회는 입법부이자 정치적 집단이기 때문에 집단 발의가 많다. 근데 최근에 박땡 의원이 각 군별 삼부토건과 관련된 공사가 있었는지 전수조사라고 보고했는데 차라리 이용원 씨처럼 보여주기식이라도 장병 복지 관련된 사항을 확인하던가 정치적인 목적이 뺀 걸 해야 되는데 삼부토건 같은 경우는 이제 담당자가 누구죠? 김건희 씨를 추적하려고 하는 건지 이런 정치적인 걸로 왜 우리한테 시키는 건지. 일부 국회의원들이 깡패인 게 국회 질의 다음날 보고하라고 공문을 보낼 때가 많다. 국회 업무는 국회 협력관, 국방부 기획 총괄실에서 연계되기 때문에 공문이 건너 건너 오면 바로 긴급하게 답신을 해야 되는데 물론 준비되어 있는 것도 있고 생각지도 못한 질의가 있는데 너무 할 때가 많다. 얼마 전에 김포시 공무원께서 악성 민원으로 순직하셨고 국회에서 해당 사항에 대해서 엄격하게 심각하게 뭐 생각한다고 법안을 추진한다고 들었는데 본인들은 국방부나 행정부 소속 공무원들에게 함부로 한다. 민원을 함부로 넣는다 이거죠. 아무튼 이런 내용들을 또 얘기해 주셨습니다. 국방부 내로남불에 대해서. 아, 이것도 문제가 있네. 이건 우리 의원님들이 한번 파봐야겠는데? 오일봉수 떨어졌을 때 그 용리단길에서 술 처먹은 새끼들 다 이거 조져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 어? 붕짜형부터 붕짜형 위치부터 파악해야 되는 거 아니야? 자, 미래는 알바노 나는 오늘만 산다라는 주제입니다. 최근 여단급 인력 담당관이 입편제로 활용 중이다. 여단급의 인력 담당관이라 그래서 뭐 전문하사나 부사관들 모집하는 거, 뭐 학교 가서 홍보도 하고 대학교 가서 홍보도 하고 그런 인력 획득 담당이 생겼다고 전 들었습니다. 올해까지는 파견이고 내년부터 정식으로 편제에 반영해서 인력 획득 담당을 하겠다라고 하는 건데, 뭐 단기 복무 부사관 지원자가 있는데 수시로 성적 체크하고 있다. 행보관들끼리 경쟁 아닌 경쟁을 하고 있다. 자, 그런데 이제 뭐 이렇게 뭐 획득 담당관까지 있는데도 왜 행정보험관한테 지랄하는지 모르겠다라는 이 이야기랑, 가장 큰 문제가 획득 담당관이 공공연하게 중사 이상은 나가도 상관없다. 나는 하사만 임관시키면 돼. 물론 초임하사 임관도 중요하지만 중견 간부 이탈 방지를 위한 노력을 해야 되는데 뭐 이거는 상관하지 않고 나는 뭐야? 인력 획득 담당이지 인력 보존 담당이 아니란 말이야. 중사가 전역을 하든 상사가 전역하든 내 알바 아니고 우리 하사들은 나의 가스라이팅 정신교육 자료를 통해서 하사만 모집하면 된다. 왜? 나는 곧 전역하니까. 나만 성과 채워서 성과상여금 잘 받고 나만 칭찬받고 나만 표창받으면 그만이지 미래의 중사 상사들 전역하는 거 내 알바 아니다. 미래는 알바는 난 오늘만 산다. 왜? 나는 우리 하사들한테 돈 많이 번다고 이게 구라를 치면서 하사 모집하는 게 중요한 것이지 중사 딸이 전역하는 거 내 알바 아니다. 환장할 일인 거죠. 우리 대한민국의 국방에 주인이 없습니다. 책임의식 있는 사람도 없고 하사만 모집하면 되죠.